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정말 어렵습니다. 자, 박 원장님, 의학에서 정의하고 있는 치매 진단 기준은 뭡니까?
음.
이제 사람들이 건망증이 있고 갑자기
네,
네.
깜빡깜빡 이게 나 치매 아닌가 걱정을 하시죠.
음음.
네,
네.
그런데 치매의 진단 기준은 어떤 기억 장애보다는 네 가지 약간 범주로 나누는데요.
네.
네 가지.
첫 번째 실어증이라 그래서 언어 장애가 생깁니다. 언어 장애라고 하는 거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문장 조합이 안 됩니다.
아, 그 뭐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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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러면서 그게 좀 심해지면서 너무 얼토당토하는 말을
음.
어, 어, 어,
한다거나 이런 실어증이 생기는 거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실행증이라 그래서 어떤 행동에 전혀 제약이 없는데
음.
네,
늘 해오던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.
어,
옷을 입는다거나 단추를 세운다거나 이런 실행증이 생기는 게 두 번째.
어.
네,
그다음에 세 번째는 실인증이라 그래서 제가 이제 호도를 이렇게 만지면 호도의 느낌을 알아요.
네. 네.
그런데 네, 그런데 호도인 줄을 몰라요.
호도인 줄 알죠? 아, 이게 뭐지, 뭐지?
이게 이제 겉면이야 이건데 이게 거꾸거꾸라고 뭐 이런데 이게 뭐예요?
아.
그러면은 몰라요. 이게 호도인지를 모르는
아이고, 아이고.
그렇군요.
게 실행증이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추상적인 사고라든지 종합적인 사고가 안 되는 어떤 그런 실행 기능의 이상이 생기는데, 요런 네 가지 범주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일 때, 네, 한 가지 이상.
음, 한 가지.
그래서 그거를 이제 치매 진단으로 봅니다.
음.
그런데 좀 더 정확한 치매 진단은 저희가 테스트지가 있습니다.
어,
네.
그 테스트지를 통해서 의료인한테 가셔서 이게 검사를 받으시면 치매의 전 단계 경도 인지 장애부터
어, 음,
네.
어,
치매 단계가 나오기 때문에
음.
음.
그거는 의료인한테 직접 진단을 받으시는 게 정확한 진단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내가 자꾸 뭘 깜빡깜빡 한다고 치매라고 걱정만 하지 마시고 조금 가까운 의료진한테 가서 조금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기를
네.
아니, 박 원장님, 근데 그 어르신들이 그게 창피해서
권해드립니다. 네네.
음.
내가 치매인지 이게 건망증인데 얘기하기가 부끄러워서 또 이게
음.
음,
아니 건망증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사실 허다하고 많아요.
네네.
그 치매 이걸 갖다가 조금 더 찾아가서 이렇게 뭐 치료를 좀 좋은데 그런 뭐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?
사실 치매가 주로 많이 걸리는 분들이 혼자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그러니까
아, 네.
그래서 가족들이 옆에서 보시고 가장 간단하게 엄마한테
독거노인네들. 네,
네.
제가 이제 하는 방법은 물건을 세 가지를 보여주고 이거를 이게 이거 이거 기억했다가 한 1분 후쯤에 내가 아까 보여준 물건이 뭐지?
네, 어, 음,
라고 한번 여쭤보세요.
아.
어,
그러면 그거를 기억을 못하는 단기 기억장애가 있는다거나 아니면
음.
아.
또 하나는 빼기를 시켜보세요.
빼기 100 빼기 7?
100 빼기 7 뭐 이렇게 빼기를 시켜보면
어.
100 빼기 7 뭐야?
더하기나 곱하기는 잘하는데
더하기 빼기. 음.
어, 100 빼기 7.
빼기를 잘 못하세요.
어머나, 어머나.
그래서
아니야, 90, 90, 93, 93, 93, 93.
김경식 씨 이제 긴장하셔야 돼요.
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가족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런 좀
그렇군요.
가져야 돼.
문제가 생기시면
네.
음.
그냥 모시고 가서 치매 진단이 아니라 그냥 건강관리하는 것처럼
아, 아, 어.
음.
모시고 가서, 특히 서울시나 제가 알기로는 뭐 경기도까지 지자체에서
지자체에서 저도 들어봤어요.
어.
어떤 치매 진단을 해줘서 어떤,
네.
무료로.
네, 무료로 해주고 그거를 이렇게 한 석 달 정도 관리를 해주는
오.
아, 그렇군요.
프로그램이 있습니다.
아,
너무 좋네요.
네, 그래서 그거가 혹시 지자체 좀 문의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요즘에는 그냥 간단하게 뭐 신경정신과라든지 아니면 한방도 신경정신과 전문 선생님들이 치매 진단하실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분들한테 가서 상담을 해보시고 사실 치매라는 거는 진행이 되면은 되돌릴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진행을 최대한 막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치매 전 단계 경도 인지 장애 단계에서 체크를 해서 그거를 최대한 늦추는 게 어떤 사실 가족들이 하실 일입니다.
늦춰야 돼.
네.
그래요.
그렇군요.
제가 아는 지인분도 이게 치매 초기인데 혼자 사시게 두면은 그게 진행 속도가 더 빠르답니다.
네. 네. 아,
네.
네.
근데 이게 가족 누군가나 혹시 누군가 계속 이렇게 말을 걸어주고 대화를 이렇게 시도하면은 그게 호전이 되더라고요.
음.
약을 쓰고 그런 것도 아닌데 단지 대화만으로 이렇게 호전이 된다는 모습 보고 이 가족들의 주변 분들의 관심이 정말 필요한 겁니다.
그렇군요. 네, 네.
그렇죠?
그런 것 같아요.
네네.
김경식 씨도 어머님한테 많이 말을 걸어주세요.
어머니한테도 그렇고 저 자신한테도 지금 해야 될 <laughs> 정도입니다.
네.
아유, 그래요.
빼기를 빨리빨리 안 되시는데요?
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
아유, 넘어가겠습니다.
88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기 치매하고 이 건망증, 이 건망증일 수도 있고 치매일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이거 구분할 수 있는지 우리 박 원장님, 이게 치매 건망증은 어떻게 구분할 수가
네.
네, 이제 지금 TV를 시청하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시면
있을까요? 네.
네.
본인이 막연하게 치매라고 걱정하시던 걸 조금 좀 마음을 놓으실 수 있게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
네.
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는 어떤 상태냐면 일단 건망증은 오래된 친구의 이름을 기억을 못해요. 하지만 치매는 가까운 지인, 아주 늘 접촉하는 지인의 이름을 기억을 못해요.
건망증? 아,
그다음에 사건 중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사건의 일부는 기억을 못하는 거는 건망증, 사건을 통째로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네가 결혼을 했었니?
네.
라는 이 정도로 사건 통째로 잃어버리는 거는 치매입니다.
아,
근데 그 정도 심한 거는 이제 그 전에 체크가 되겠지만 또 하나는 시장을 갔어요.
네.
우리가 시장을 보러 갔는데 내가 오늘 시장에서 10개를 사려고 갔는데 7개만 사고 3개는 잊어버렸어요.
음, 그렇군요.
그거는 건망증입니다. 하지만 시장에 갔는데 내가 시장에 여기 왜 왔지?
왜 왔더라?
왜 왔더라? 하는 거는 치매입니다.
어, 제가 자주 그러는데.
와.
네,
어머나.
아니, 어제 있었던 일을 통 편집이 돼갖고 그게 몰라요.
그리고 아마 그거는 이제 알코올성 치매로 이렇게
알코올.
자꾸 그런 식으로 몰아가지 마세요.
네네네.
아니, 같이 회식을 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과신했어요. 우리가 과신한 거예요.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이분들은 한의원 원장님들이세요. 그러니까 몸에 좋은 거, 건강 관리하는 방법 다 할 때 우리가 게임이 안 돼요.
네. 그러니까요.
회식하지 말자고요.
그러니까요. 네, 오늘, 아,
못 이깁니다. 건강 관리가 얼마나 철저하십니까? 그러니까 대신에 건강 한의사를 지켜보시면은 이분들의 비법, 노하우를 고스란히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네.
그거대로만 실천하시면 여러분 건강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.